자, 이번 영상은 우리가 공사업체에 취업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공사업체에 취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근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취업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설관리 일이 매우 쉬워진다. 전기를 사용하는 다른 업종에 대한 그 적응이 좀 빨라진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설관리 하는 분들, 저 같은 시설관리 하는 사람들은 전기가장들이죠. 전기가장이 가장 중요한 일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모르고 이제 전기가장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일은 변압기 관리입니다. 변압기 관리. 나머지는 다 서류 업무고 잡다한 업무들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변압기 관리하는 업무죠. 근데 대부분 변압기 관리가 제가 이거를 변압기를 열어서 막 점검을 하고 고전압을 측정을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요즘 계측도 다 디지털로 다 되고 해서 계전기 작동하면, 작동하면 안 되겠지만 계전기 작동하면 그 작동 값이 다 그 이벤트 로그에 다 남아 있어요. 계측한 숫자를 다 서류에다가 숫자로 옮겨 적는 일이지 귀찮다 뿐이지 그렇게 어려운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외에 등 간다든지 계전기 교체한다든지 무슨 결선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사실 공사업체 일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벤치가 아니고 가위 하나 정도로도 할 수 있는 일들이죠. 그래서 일이 좀 편하다. 공사업체 일 경험하고 나면 일이 좀 편하고 나머지 일들은 좀 편하고 그 다음에 다른 새로운 일들을 할 때 적응이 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거 할 거 없이 케이블 포설 한 번만 해보면 확실히 이제 공사하는 게 힘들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케이블 포설을 기계로 다 하는 게 맞는데 그 기계가 업체마다 기계의 어떤 퀄리티나 그 장비가 달라요. 진짜 6.25 때 쓰던 장비 그대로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 최첨단 장비를 쓸 수도 있는 건데, 제가 있던 업체에서는 특별한 장비 같은 걸 없고 일하는 방식은 비슷해요. 삼상 풀링이다 그러면 스타킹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케이블 당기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걸 꼽아서 요비선이라고 하죠. 큰 요비선 같은 거 그런 걸 해서 이제 땡기고, 땡길 때도 사람이 땡기고 그러질 않고 크레인으로 땡겨. 크레인, 오가 크레인으로. 그러니까 오가 크레인이 원래 땡기는 용도가 드는 용도잖아요. 근데 그걸로 계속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그 정도만 해도 그 정도 한번 해보면 그거 하는데 내가 할 게 뭐 있냐 그러면 바를 풀어야 되고 스타킹을 갖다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상 나갈 때 상 표시해야 되고, 하여튼 그런 게 또 잘 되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중간에 바가 꼬인다든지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런 거 다 봐줘야 되고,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갖고 오면 갖고 와야 되고, 그리고 그 주변 정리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생각보다 일이 좀 많아요. 그런 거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오가 크레인이 무슨 주차를 할 것 같으면 제가 전화해가지고 다 이제 차 좀 옮겨달라고 얘기해야 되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블은 기계가 하기 때문에 케이블 들어가서 뽑아 올리는 과정까지는 쉬운데, 그 나머지 케이블을 뽑고 나서 정리하는 작업 그런 것도 있거든요. 케이블 포설이 그런 겁니다. 케이블을 이제 고압, 저는 고압을 얘기 들었는데 그냥 전선을 집어넣는 겁니다. 전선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관로라 그러죠. 전선이 지나가는 그런 관들을 공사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들게 됩니다. 저는 원래 옛날부터 게임을 좀 좋아했었는데 요거 하면서 밤늦게 게임을 안 합니다. 게임은 쉬는 날만 해요. 왜냐면 게임 하다 보면 한두 시간 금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녁 먹고 좀 쉬고 뭐 이것저것 하고 하다 보면 게임 좀 하면 한두 시간 금방 가고, 그 다음 조금 집중해서 해버리면 두세 시간 막 새벽 두세 시 되기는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공사가 있는데 내일 출근을 해야 돼. 출근이 한 6시는 일어나야 돼요. 뭐 안 씻고 이럴 거면 한 6시 반까지 일어나도 되는데 8시에는 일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한 7시 한 1, 20분까지는 출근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좀 빨리 좀 일어나야 되고 빨리 자야 되고, 그래서 또 강제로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그런 습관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밥도 잘 먹어요. 일이 고되고 힘들고 밥 잘 먹고 물 잘 먹고 이렇기 때문에 생활 습관은 조금 좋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몸이 건강해지고 그러질 않습니다. 이게 뭐 일하는 거랑 운동하는 건 다른데, 그래도 일단 사람이 기본적으로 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그 다음에 잘 먹고 잘 싸고 많이 움직이고 하면 몸은 좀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 업무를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했던 공사는 한전 하청업체이기 때문에 한전이 하는 공사를, 한전이 외주주는 공사를 주로 하는데, 한전 공사는 전선에서 저기 전봇대에서 땅으로 가든 공중으로 가든 어떻게든 고객까지 전선을 넣어주는 그런 일이거든요. 전기를 공급해주는. 그러다 보면 각종 들어간 자재들, 큰 자재도 있고 작은 자재도 있어요. 우리가 주로 현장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은 큰 자재지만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들은 짜질구리한 그런 자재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의 용도나 쓰임새, 그 다음 공구 이름들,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전기가 자세히는 몰라도 이 자세히 들어가면 설명이 길어지니까 뭐 대충 단상이 뭔지 삼상이 뭔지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에 전기가 어떻게 공급되는지, 그럼 전기를 공급할 때 어떤 업체를 선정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알기 싫어도 강제로 또 알게 돼요. 좀 설명드리면 이제 인입이 뭔지, 분기가 뭔지, 차단기가 뭔지, 릴레이가 뭔지, 고압이 뭔지, 저압이 뭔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용어들을 쭉쭉 접하면서 현장 용어들 좀 접하고 하면 금방금방 실력이라기보다는 나중에 좀 어떤 일을 할 때 좀 적응이 빠르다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소방이나 통신도 같이 알게 된다는 겁니다. 소방 통신을 제가 안 해봐가지고 깊게는 모르겠는데, 소방 통신, 그게 전기를 쓰는 건물이 사용전 점검 같은 걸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소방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소방하시는 분들하고, 우리는 한전 일종 단가업체이기 때문에 소방하시는 분은 그렇게 긴밀하진 않는데, 뭐 내선이나 이런 큐비클 공사 뭐 하는 분들은 소방하고도 긴밀히 얘기를 해야 되고, 소방이 일을 알아야 또 우리가 전기 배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요즘 통신도 배관 라인을 전기하고 비슷하게 써요. 옆에 전기 옆에 설치하거나 아니면 뭐 전기랑 뭐 조그만 공사, 조그만 건물 같은 게 전기랑 같이 하거나 뭐 이렇게거든요. 뭐 전기랑 엮이는 그런 것들, 인터폰 그런 것들 있잖아요. 수박 겉핥기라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집에 뭐 이런 거 고장나면 전기가 뭐 이거는 전기가 여기로 들어오고 전기가 분명히 근처에 들어간 데가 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뭐 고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아무튼 뭐 그렇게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알게 된다. 그런 것들이 있고, 시설 관리 일할 때 또 아는 척 좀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모타가 썼잖아요. 그러면 이건 모타가 삼성 모타인데 결상이 났거나 무부하 운전을 너무 오래 해서 모타가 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전기 잘 모르고 하는 사람들은 우와, 저 새끼 대단하네 뭐 이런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물론 뭐 전기 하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닌 걸 압니다. 그리고 뭐 공구 사용법 아까 말씀드렸죠. 뭐 펜치, 뿌라이, 바이스 프라이, 첼라 뭐 여러 가지 공구 이름과 사용 방법을 알게 됩니다. 제가 같은 경우는 뭐 용어가 낯설었던 게 뭐였어요? 겐삭기를 갖고 와라. 17mm 겐삭기 줘라. 이러면 겐삭기가 뭔지 모르잖아요. 겐삭기가 뭔지 물어봐야 되는데 그 물어보면 열심히 이제 맨홀이나 공중에서 일하고 있는데 야 17mm 겐삭기 좀 줘라 이러는데 예? 17mm 겐삭기가 뭡니까? 이러면 참 좀 혼나거든요. 저는 이제 현장 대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한가할 때 도와드리고 제가 한가하고 이럴 때 도와드리고 제가 좀 일 좀 익힌다고 해서 저보고 막 시키고 그러진 않았었는데 다른 그 젊은 직원들이 있거든요. 아 진짜 좀 막 엄청 뭐라 하더라고요. 뭐냐면 겐삭기 뭐냐 그냥 라쳇 렌치입니다. 라쳇. 우리말로 깔깔이거든요. 약간 망치같이 생긴 깔깔이가 있어요. 그다음 생각나는 게 스타킹 아직도 말이죠. 스타킹. 스타킹 갖고 와라 이러면 처음에는 예? 스타킹? 이게 스타킹이 진짜 스타킹까지 생겼어요. 이게 스타킹이 뭔지, 이게 스타킹이 케이블을 그냥 당길 수는 없으니까 케이블을 쪼아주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 것들 쭉 당길 때 쓰는 그런 공구들입니다. 그게 저압도 있고, 우리는 케이블에서 굵은 케이블 전용을 썼는데 저압하시는 분들 보면 저압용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보통 우리 저압할 때는 선이 얇으니까 그냥 끝에 까서 묶어가지고 뭐 요비선이라 해가지고 선에다 묶어서 당기거든요. 그런데 그 선이 좀 두꺼워지고 하면 그럴 수가 없어요. 케이블을 꺾거나 막 말면 관 안에 꽉 차기 때문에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스타킹 체결을 합니다. 체결을 해서 그걸 잡아 당기는 거예요. 전선을. 여러 가지 자재 이름, 공구 이름 많이 알게 됩니다. Dead end cover 같은 경우는 뭐 가방이라 그러고 막 그렇거든요. 그런 지금은 생각 안 나는데 여러 가지 생소한 용어들이 있어요. 자주 하면 귀에 있고 뭔지 모양도 다 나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나중에 전기공사기사 시험 칠 때 뭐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브레이커라든지, 브레이커가 뭐냐면 뭐 여러 가지 용어가 있어요. 이게 차단기 브레이커를 브레이커라 그러고, 포크레인 공사할 때 다다다다 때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것도 브레이커거든요. 뭐 한마디라는 거 있잖아요. 도로 부술 때. 그것도 브레이커라 그래요. 뭐 그런 것들 알게 되고 나면 sleeve, dead end cover, 뭐 압착기, Y35 이렇게 얘기도 하거든요. 그런 다양한 용어들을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본어를 좀 알게 돼요. 일본어 뭐 깊이 우리가 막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 감정을 이야기하고 이런 건 안 돼도 그런 게 있어요. 니로쿠 갖고 와라. 니로쿠 뭐냐? 2.6mm 인입용 전선이에요. 요즘은 안 쓰는데 그게 뭐 묶거나 bending할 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니로쿠보다 두꺼운 게 3니거든요. 3, 3, 2잖 3, 2. 3.2mm 전선이에요. 3.2mm 전선 갖고 왔나. 요거는 이제 요즘 가정용, 주택용 인입에 쓰는 거예요. 아파트 말고 일반 이제 단독주택 이런데. 아니면 뭐 9mm 갖고 왔나. 9mm 3m만 잘라둬라. 막 이러면 9mm가 뭐냐, 5mm예요. 변압기 인하용 전선이에요. 막 이런 것들. 겐사키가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일본말 같기도 하고. 근데 이상한 일본말들 좀 많이 들어요. 일본어가 좀 늘 수 있다.
그 다음에 트럭 운전 기술이 좀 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공사판에서 쓰는 이 트럭 같은 경우는 이제 오지를 많이 다니고 막 험로 많이 다니고 막 그리고 브레이크 차 관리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안 되는 경우도 많고 핸들이 진짜 파워 오일이 좀 제때제때 못 갈아가지고 파워가 안 되는 무파워처럼 돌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길이 진짜 좁고 막 산길 올라가야 되고 해서 사륜 트럭 이런 것도 좀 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운전하는, 만약에 자기가 운전을 한다 그러면 좀 운전하는 기술이 늘 수 있습니다. 운전하는 기술이 없다 그러면 차가 이제 어디 빠져가지고 또 포크레인 불러서 차 끄집어내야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고 운전을 좀 자주 하는 직원 같은 경우에는 또 운전 실력이 좀 늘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전 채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업을 하거나 하는 기술들이 그 전주에 올라가고 이런 전주에는 한 번씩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뭐 사진을, 저는 이제 사진 찍으러 주로 올라가거나 하는데 실제 전주에 올라갈 때가 있어요. 뭐 카메라로 땡겨서 찍으면 되긴 하는데 저한테 그런 카메라를 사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매달기 공사를 했는데 뭐 여러 경간을 동시에 찍어야 되는데 바닥에서 찍으면 뭐 꺾이고 그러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주에 좀 올라갈 일이 있어요. 아시바 볼트 같은 거, 그 발판 볼트거든요. 발판 볼트를 좀 한 두 개 챙겨가서 전주에 좀 올라가서 그 슬링바 메고 올라가서 사진 찍고 그래요. 하여튼 그런 기술들이 한전 채용 시험할 때, 요거는 한전 사무직 직원은 아닙니다. 이게 현장직 직원 채용하는 시험이 있어요. 실기 시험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거기 시험에 들어가면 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후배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 한전 들어오기 전에 업체에서 일했던 경험이 있으면 채용에 조금 유리하다, 뭐 알게 모르게 어느 정도 막 좋은 영향을 준다 그러더라고요. 아직 가산점 이런 건 없는데 좀 좋은 영향을 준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뭐 이래저래 주저리 떠들어봤는데 결론을 요약하면 그 전기에 대한 전반적인 일의 프로세스를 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노가다 하다 보면 일찍 자고 좀 일찍 일어나는 그런 습관 들게 되고 밥 잘 먹고 물 많이 먹고 하면 그런 신진대사는 좀 좋아집니다. 그런 것들이 있겠네요. 공사업체 취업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아봤는데 어디 가나 일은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뭐 시설관리 쪽에서는 호백병마라해서 일 힘들고 어렵고 다들 피하고 하는데 그 피하는 그런 업종에서 한 두 달 정도 빡세게 구르면 거기 있는 일들 습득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호텔 같은 경우는 침대 시트, 남자들이 살면서 침대 시트 얼마나 갈아보겠습니까? 병원에서 환자들 막 똥오줌 치우는 거 이런 것들, 조금 밤에 좀 간호사들 몇 명 없을 때 같이 가서 해주는 거 이런 것들 한두 번 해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식구들 그런 거 해줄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애들 나중에 애 키우면 그런 거 다 하잖아요. 그 다음 백화점 고객들 진상 한번 경험해 보면 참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얼마나 좋은 사람을 만나기 힘든지 알게 되는 겁니다. 마트도 마찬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오는 시설에 진짜 이상한 사람들 많거든요. 그 사람들도 이상한 짓을 할 수 있으니까 약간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거 들이받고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참고 일하다 보면 도저히 못 참겠다면 빨리 나와죠. 어느 정도 한번 경험을 해보고 나면 세상에 살아가면서 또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어렵지 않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뭐 전기기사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제 올해 시험은 다 끝났을 겁니다. 올해 시험은 실기 하나 남았죠. 실기 하나 남았으니까 실기 시험 치시는 분들은 열심히 공부하시고, 실기 시험 정도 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볼 필요는 없을 겁니다. 그냥 썰 푸는 영상이나 보고 공부하시다가 머리 좀 복잡하면 좀 들어보시고, 아무튼 뭐 내년 시험 준비하시거나 뭐 공사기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